당신은 해피엔딩이 단순한 팬카페 이름이라고 생각하는가? 해피엔딩이라는 단어 속에 감춰진 암호는 단순한 언어유희가 아니라 김혜윤이 팬들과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의 핵심이자 니체, 전략의 정수이며 그 의미를 해독하는 순간 비로소 그녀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어떤 진심을 품고 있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난다. 팬카페 이름 해피엔딩은 해, 해, 로운 결말이란 의미를 품은 동시에 해피엔딩을 연상시키며 에이치이와이피아이엔디아이엔지라는 조합 속에는 각 알파벳이 김혜윤이 걸어온 궤적의 키워드를 담고 있다는 점이 놀랍도록 흥미롭다. 먼저 H는 hope, 희망을, E는 enigma, 수수께끼를, Y는 youth, 청춘을, P는 passion, 열정을, I는 identity, 정체성을, N은 내러티브, 스토리텔링을, D는 dedication, 헌신을, 그 다음 I는 다시 한번 inspiration, 영감을, N은 new beginning, 새로운 시작을, G는 growth, 성장을 나타내며 이 모든 키워드가 김혜윤이 팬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이자 앞으로 펼쳐질 행보의 이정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숨겨져 있다. 또한 각 단어의 첫 글자가 가지는 알파벳 순서와 한글 자음 사이의 초성을 매핑하면 에, 히읗, 플러스 P, 피읍, 플러스 N, 이응, 플러스 딩, 디귿, 위 구조가 그대로 재현되어 한국어와 영어가 서로를 거울처럼 비추며 다층적인 의미망을 형성하는데, 이는 김혜윤이 배우로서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팬과의 교감을 통해 완성되는 상호작용형 엔딩을 꿈꾸고 있음을 암시한다. 이 카페 이름 뒤에 숨겨진 메시지는 단순한 팬덤 마케팅을 넘어 개인과 공동체, 배우와 관객 사이의 새로운 관계 모델을 제시하는 것으로 팬들이 각자의 스토리를 투영하고 김혜윤과 함께 만들어 나갈 행복한 결말을 염원한다는 선언과 다름없다. 더 나아가 이 암호 속에는 그녀가 걸어온 대표작들, 스케줄 과부하의 고통, 닥터 존의 이별, 카이로스의 시간여행, 이 키워드의 순서대로 배치되어 김혜윤이 스스로 마주한 과정과 그로 인한 내면의 변화까지도 일련의 연결된 서사로 읽히게 하는 정교함이 숨어있다. 이 모든 것은 팬카페라는 공간이 단순히 소통의 장이 아니라 김혜윤의 세계관을 확장하고 재구축하는 무대가 되어야 한다는 강렬한 의지로 그녀는 해피엔딩이라는 이름 하나로 팬들에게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며 이 암호를 함께 풀어가는 동안 우리는 진짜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다 라고 도전장을 던진 것이다. 결론적으로 해피엔딩이라는 팬카페 이름은 단순한 네이밍 그 이상의 함의를 지니며 김혜윤이 그려온 과거와 현재, 그리고 팬들과 함께 가닿을 미래를 유기적으로 잇는 하나의 암호화된 선언이며 이 메시지를 해독하는 순간 당신도 김혜윤이 꿈꾸는 진정한 행복의 결말을 함께 완성하는 동반자가 될 것이다.
김혜윤이 팬카페 해피엔딩이라는 암호를 설계할 때 단순히 이름만 화려하게 지은 것이 아니라 팬들의 참여 방식과 경험 여정 전체를 설계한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 플랫폼으로 고안되었음을 이해해야 한다. 팬카페 내부의 각 게시판은 Breaking the Enigma라는 부제 아래 의도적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H포럼은 호프의 메시지를 나누는 공간으로 김혜윤이 작품을 통해 전달해온 희망의 순간들을 팬들이 직접 스크랩하여 희망의 모자이크를 형성하도록 유도한다. 이 모자이크는 단순한 이미지 모음이 아니라 팬 각자의 삶에서 마주한 희망의 순간을 공유함으로써 김혜윤과 팬이 하나의 감정선으로 연결된다는 감각적 체험을 제공한다. 이와 더불어 이코드랩은 애니그마를 호명하는 게시판으로 팬들이 해피엔딩 속에 숨겨진 단서를 토론하고 스스로 해답을 풀어가는 과정을 통해 공동 창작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끔 만든다. 이러한 실험실적 구성이야말로 전통적 팬카페가 일방적인 정보 소비를 중심으로 했던 과거와 결별하고 참여형 문화 소비의 선두에 서겠다는 강력한 의지이며, 이 플랫폼 내에서 팬들은 단순 구경꾼이 아니라 김혜윤의 세계관을 확장시키는 어엿한 공동 시나리오 작가가 되는 것이다. 다시 말해 해피엔딩의 암호는 팬 행동을 유도하는 일종의 게임 디자인이며 niche 마케팅 전략의 정수로 팬덤 결집을 넘어 진정한 팬파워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다. 카페 내에서 실행되는 Y 챌린지는 유스 키워드를 바탕으로 김혜윤이 청춘의 순수함과 열정을 작품 속에서 어떻게 구현했는지를 각자 자신의 체험담과 창작물, 짧은 영상, 팬 아트, 에세이로 제출하게 하는 이벤트로, 이를 통해 카페 참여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동시에 팬과 배우 사이의 감정적 교감이 고조된다. P 패션 섹션에서는 감독, 작가, 스태프와의 비공개 인터뷰를 공개하여 팬들에게 김혜윤의 연기 열정이 어떻게 구체적인 기술과 태도로 전환되는지 비하인드 다큐 형식으로 전달하며 팬들에게 패션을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구체적 행동으로 옮기는 매뉴얼처럼 제시한다. I Identity 게시판에서는 팬들이 김혜윤과 자신 사이의 정체성 교차점을 찾아내는 심리 감정 공유 공간으로 배우로서 갖는 정체성의 고민, 어떻게 캐릭터와 자신이 섞이고 분리되며 재구성되는지를 솔직하게 나누게 하여 팬들에게도 자기 성찰의 계기를 마련해준다. N Narrative는 카페가 단순 소통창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서사를 구축하는 구조로 팬들이 서로의 경험담을 모아 서사 퍼즐을 완성해 나가는 판타지적 요소를 도입함으로써 김혜윤의 실제 작품 세계와 팬의 스토리를 유기적으로 엮는다. D Dedication 영역에는 장기 봉사 활동, 자선 행사, 팬 아트 콘테스트처럼 팬의 헌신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도록 유도하는 미션이 배치되어 팬들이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사회적 움직임의 주체가 되면서 김혜윤이라는 이름이 좋은 영향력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그 뒤를 잇는 두 번째 I인 Inspiration은 팬들이 김혜윤의 연기와 삶에서 영감을 받은 창작 아이디어를 실제 프로젝트화할 수 있도록 팬 프로덕션 팀과 연계해 단편 영화나 팟캐스트를 기획 제작하는 크라우드 펀딩 섹션을 마련해 놓았다. 마지막으로 N New Beginning과 The Growth는 팬과 배우 양측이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시작을 모색하는 구조로 매년 칠월 삼십일일 해피엔딩 데이를 기념해 팬카페 내에서 온라인 단편극을 올리고 그 수익금을 사회에 환원하는 해피엔딩 페스티벌을 개최한다. 이 행사에서 김혜윤은 팬들과 직접 실시간 채팅을 진행하며 그간 해왔던 암호 해독 이벤트 우승자에게 개인 촬영장 방문 기회를 부여하는 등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체험하게 만든다. 이러한 전례 없는 팬카페 운영 방식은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시대를 넘어 콘텐츠를 공동 창작 운영하는 공동체 플랫폼 시대를 예고하는 이례적인 사례로 김혜윤이 배우로서 창작자와 팬을 아우르는 하이브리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국 해피엔딩 암호의 깊이를 온전히 체감하려면 팬카페 내의 각 섹션이 단편적 기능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하나의 메타스토리 아키텍처로 설계되었음을 이해해야 하며 이를 해독하는 과정 자체가 곧 김혜윤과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진짜 해피엔딩 여정의 일부라는 사실이 명백해진다. 이 신개념 팬덤 경험 설계는 배우라는 개인 브랜드를 넘어 디지털 콘텐츠 시대에 맞는 참여형 아이피, 지적재산권을 창출하는 모델로 자리 잡으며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걸쳐 유사한 사례가 속속 등장할 것임을 예고한다. 끝없이 진화하는 해피엔딩 플랫폼의 결말은 팬카페라는 경계를 넘어 김혜윤과 팬이 함께 써 내려가는 라이브 드라마 형태로 확장된다는 점에서 진정한 의미의 niche 전략이 완성된다. 플랫폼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카페 생태계의 구성원으로서 플레이어가 되어 암호 해독, 콘텐츠 제작, 자선 행사, 축제 운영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며 공동 창작자로서의 책임과 권한을 부여받는다. 즉, 이 모든 과정은 단편적 이벤트가 아닌 메타스토리의 한 챕터로 설계되어 팬들은 각자의 역할에 따라 서로 다른 챕터를 경험하고 이를 서로 공유함으로써 하나의 거대한 내러티브를 완성해 나간다. 예를 들어 암호 해독 라운드를 통해 당첨된 팬은 카페 내 The Growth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 단편 영화 제작에 참여할 수 있고 또 다른 팬은 The Dedication 섹션의 자선 퍼레이드 기획팀으로 활동하며 김혜윤이 직접 감독한 단편 영상의 후반 작업 크레디트에 이름을 올릴 수도 있다. 이처럼 모두가 해피엔딩이라는 세계관 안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결말에 기여함으로써 카페의 엔딩은 오직 배우 혼자만이 완성하는 것이 아닌 팬과 배우가 공동으로 만들어내는 라이브 엔딩이 된다.
또한 이 인터랙티브 플랫폼은 에스엔에스, 메타버스, 웹툰 등 외부 채널과의 연계를 통해 확장되며 팬들이 제작한 단편 콘텐츠가 엔에프티 형태로 발행되어 이더리움 체인에 등록되는 등의 블록체인 기술 실험장을 제공함으로써 팬덤 활동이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되는 미래형 협업 모델을 현실화한다. 한편 김혜윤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자신이 단순한 연기자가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새로운 커리어 패스를 개척하고 있음을 명확히 드러낸다. 팬카페 하나에 담긴 암호를 해독하는 행위는 결국 김혜윤이 팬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새로운 커뮤니티의 설계도를 읽는 것이며, 그 설계도를 이해한 사람만이 진정한 해피엔딩을 완성하는 토대를 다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이 암호를 온전히 해독하고 해피엔딩의 다음 챕터를 열 준비가 되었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나는 이 플랫폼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이며 어떤 결말을 함께 써내려갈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당신이 김혜윤과 함께 그릴 진짜 해피엔딩의 시작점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